추석을 맞아 영등포구 곳곳에서 주변 이웃들에게 따뜻한 정을 나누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25일 영등포 희망수락관에서 좋은 이웃들 봉사대 회장단 30여 명이 함께하는 사랑의 송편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직접 송편을 만들어 지역의 독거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200가정에게 전달하며 이웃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또한 같은 날 영등포구 사회복지협의회가 2017 추석맞이 사랑의 식품 나눔 행사 발대식을 갖고 좋은 이웃들 1대1 한가정 결연자와 푸드마켓 장기 미이용자 등 300여 명에게 식료품과 생필품 등을 전달하며 온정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한편 구는 지역 여러 단체의 이러한 나눔 활동으로 지역의 소외계층이 따뜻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을 거라며 앞으로도 구민들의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